네, 오늘부터는 갈라디아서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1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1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제가 큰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네, 오늘부터 갈라디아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갈라디아서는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교회에 서신을 보내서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교회가 여러 곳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1차 전도 여행 때 사도행전 13장 14장에 나와 있는 지역들인데 전체적으로 오늘날로 말하면 터키 지역에 해당하는 지역들을 말합니다. 주로 어디냐 하면 더베, 루스드라, 이고니온, 비시디아, 안디옥 등 여기를 다니면서 여기서 전도를 많이 했었는데 이 지역들과 관련되어져서 이 지역에서 복음을 듣고 위쪽으로 올라가서 교회들을 여러 곳에서 만들었습니다. 이제 여기서 복음을 듣고 가서 여기저기 교회들이 흩어져서 많이 만들어졌어요. 그 전체 지역을 다 통틀어서 갈라디아 지역이라고 말합니다. 이 지역에 있는 교회들에게 사도 바울이 편지를 써서 여기저기 교회들마다 가서 읽으라고 이 편지를 적은 다음에 이 편지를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모든 교회들에 가서 다 읽으라고 보낸 편지가 갈라디아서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갈라디아 지역에게 편지를 보낸 것, 이것이 갈라디아서입니다. 바울 서신의 두 번째 서신으로 2차 전도여행 혹은 어떤 사람들은 3차 전도여행 중에 기록한 서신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갈라디아 지역에 보낸 서신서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1절부터 10절 중에 가장 메인되는 절들은 1절의 마지막에 사도된 바울은 2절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3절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고 6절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9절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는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10절 이제 내가 사람들을 좋게 하랴 하나님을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가 핵심 내용입니다. 1절부터 5절까지는 다른 내용이 아니라 나 사도 바울이 나와 함께 복음을 전하는 자들과 함께 갈라디아에 있는 여러 교회들에게 편지하노라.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가 이제 인사고, 네, 그리고 6절 내가 이상히 여긴다. 너희에게 다른 복음이 있는 것을. 9절 내가 전에도 말했거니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제 내가 사람들을 좋게 하랴 하나님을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요게 이제 핵심이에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것들을 꾸며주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하자면, 그러니까 이렇게 가장 기본적인 틀을 얘기하자면, 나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에 편지해요. 근데 두 가지 은혜를 가지고 편지를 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여호와 하나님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여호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편지하고 평강 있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쓴 거고, 왜 썼냐 하면 너희들에게 다른 복음이 전해졌어. 왜 다른 복음이 전해졌을까? 이상하다.
9절, 전에도 말했거니와 내가 전한 이전의 복음 전한 후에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잘못된 거야. 저주를 받을 거야. 10절, 야, 그 사람들과 나를 비교해봐. 나는 사람들의 마음을 사려고 복음을 전하지 않았어. 오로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복음, 그것을 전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어 라고 말하는 게 오늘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더 자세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나 사도 바울이 편지를 해. 그런데 나 사도 바울이 중요해요. 어떤 사도 바울? 사람으로부터 인정을 받아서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은 나 사도 바울이 아니야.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선택받아지고 너희에게 보냄을 받은 나 사도 바울이야. 나는 베드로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수해서 이방인의 사도로 보낸 건 맞지만, 그러나 사람에 의해서 보내진 건 아니야. 하나님이 나를 따로 만나시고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책정하시고 나를 선교사로 보내셨어. 그리고 그 일에 대해서 베드로와 사도들이 인쳐줬을 뿐이지 내가 그 사람들이 뽑아서 전도자로 보낸 사람은 아니야. 나는 하나님이 나를 따로 불러서 보낸 사람이야. 이것에 대한 내용은 이제 내일 나오는 11절부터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은혜와 평강을 주길 원하는데, 은혜와 평강은 두 가지가 있어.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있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은 다른 게 아니라 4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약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아버지 하나님이 이 약한 세대에 살고 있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그의 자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따라. 자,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은 그냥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이 나오면 후렴구처럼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예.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설명은 없고 그냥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이 나오면 그냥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게 그냥 후렴구처럼 따라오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영광이 그에게 세세히 있을지어다 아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도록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네. 그러니까 이게 개역개정판이 엉망이라고 말하는 게 지금 개역개정판대로 읽으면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러면 이게 영광이 세세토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것 같아요. 근데 아니에요. 아버지 하나님, 이게 원어상에서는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그러면 후렴구처럼 따라오는 것처럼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건 여호와 하나님 앞에 붙어진 수식구예요. 그러니까 이게 개정개혁판이 그래서 엉망이라는 거예요. 예, 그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은 후렴구처럼 그냥 하나님 아버지 그럼 이렇게 따라오는 구절이에요. 자, 어쨌든 이렇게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6절, 오늘 가장 중요한 말씀. 내가 이상하게 생각해. 너희에게 갑자기 이상한 복음이 생겼어. 내가 너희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너희에게 갑자기 이상한 복음이 생겼어. 7절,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게 이제 6절에 대한 설명인데, 다른 복음은 없어. 내가 예전에도 말했듯이 다른 복음은 없어. 그 진짜 복음은 뭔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아. 그럼 다른 복음은 뭔데? 원래 기독교가 어디서 생겨났죠? 유대교에서, 구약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됐어요? 예루살렘 성전에서 엊그제 얘기했던 것처럼 부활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그의 제자들에게 보이시고 내가 10일 뒤에 승천하시면서 10일 뒤에 성령님을 보내줄 거야. 그 성령님이 그 제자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오자마자 무슨 얘기가 전해졌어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제는 더 이상 많은 사람들이 명절에, 유대인의 명절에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러 소와 양과 갖가지 제물을 가지고 와서 제사를 드리러 왔는데, 아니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제 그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을 받아. 더 이상 율법으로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구약에 있는 계명들, 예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나오고 죄사함을 받고 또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행하는 많은 계명들을 가지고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님을 따라 살아가면 구원을 받아 라고 말하는 게 사도 바울이 지금까지 가르쳐줬던 복음인데, 그게 여전히 어디서 나왔다고요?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장 먼저 누구에게 전해졌어요? 유대인들에게. 그리고 난 다음에 이방인들에게 전해지면서 점점 사도 바울이 나서 이방인들의 숫자가 점점 더 많아지고 더 커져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이 복음을 전했어요. 예수님이 모든 세상에 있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인간들을 대신해서, 인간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으니 너희들은 예수의 이름을 믿기만 하면, 그리고 예수를 나의 구원자와 주인으로 믿고 따르면, 그리고 예수님이 보내주신 성령을 따라 살아가기만 한다면 너희는 구원을 받을 거야 라고 했는데, 가장 먼저 생겨난 유대 지역에 있는 유대교 사람들이 찾아온 거예요. 예수님 전에 율법이 있었어. 이 율법을 잘 믿어야 돼 라고 말하니까 뭐가 되어지는 거예요? 할례도 나오고 뭐 갖가지 율법 조항들이 쫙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믿음이 아니라 제대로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려면 율법을 지켜야 돼 라고 계속해서 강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율법의 가장 기초는 뭐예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백성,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은근히 차별이 있는 거야, 계속. 그래서 다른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야기하기를, 나는 사람을 좋게 하려고 이야기를 한 게 아니야. 너희들에게 아, 초신자니까 아직은 율법을 안 지켜도 돼, 이런 얘기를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의 무게를 주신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구원자로 주셨어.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기 전에 죄를 덜 짓게 하기 위해서, 죄에서 죄가 있다는 걸 깨닫게 하기 위해서, 될 수 있으면 어쨌든 죄에서 떠나보려고 발버둥 치기 위해서 주어진 것이고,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모든 죄를 다 떠안고 가셨기 때문에 우리는 죄 때문에 발버둥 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죄를 벗어버리시고 그 위에 주신 은혜를 받으며 성령님과 함께 예수님과 동행하며 성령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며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누리며 살기를 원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율법을 다시 가지고 들어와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라 다시 죄의 무게를 안고 살아간다는 뜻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들은 다 벗어버리고 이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받으면 너희가 살기를 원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야. 근데 너희는 다시 믿음의 초신자는 율법 없이 지내고 믿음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율법을 잘 지키는 것처럼, 그래서 사람에게 사람이 약할 때는 쉬운 거 해주고, 그리고 사람이 좀 커지면 어려운 거를 주는 것처럼, 내가 그래서 율법을 얘기 안 한 것처럼, 그래서 율법이 훨씬 고차원적인 것처럼 생각하면 안 돼. 나는 정확히 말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을 너희에게 준 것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갈라디아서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거예요. 예수님이 여러분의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여러분을 위해 여러분의 죄값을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셨어요. 더 이상 여러분에게는 죄가 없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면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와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성령 안에서 성령을 따라 살아가십시오. 더 이상 세상의 방법, 마귀의 방법을 따라 살아가지 마십시오.
이것이 갈라디아서의 가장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다른 복음이 없다라는 것들 다시 한번 상기하면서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헛되지 않게 하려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율법을 따라 살아가는 것도 아니고 여전히 내가 하나님을 모를 때처럼 세상의 방법을 따라 살아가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 살아갈 때 비로소 예수님의 십자가를 가치 없는 것으로 만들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갈 때 비로소 예수님의 십자가가 놀라운 축복의 기적의 다리가 된다는 사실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여전히 성령을 따라 살아가지 못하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아무 쓸모가 없어져요. 오늘도 여호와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을 쫓아 성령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여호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갈라디아서의 내용이 시작되어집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한 가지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더 이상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몹쓸 것으로, 하찮은 것으로 만들지 않기 위하여 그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에게 허락하신 놀라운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율법을 쫓아갈 때도 여전히 세상을 쫓아갈 때도 아버지 그 십자가는 아무 쓸모가 없어집니다. 온전히 성령님을 쫓아 예수님과 함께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때야 비로소 아버지 그 십자가의 놀라운 축복이, 그 십자가가 놀라운 축복의 시작이 되어지는 것을, 그 십자가를 통해서만 이 축복이 우리에게 놀랍도록 이루어지는 것들을 깨달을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 눈이 가려졌고 우리 귀가 가려졌고 우리 생각이 가려졌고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모르기에 아버지 세상에 자꾸만 자꾸만 속해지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는 미쁘시고 은혜와 자비가 많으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주께 고백할 때마다 성령님을 통하여 오늘도 우리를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성령님과 예수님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어지도록, 주님을 항상 내 앞에 모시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무슨 일이든 사소한 일 하나하나까지 주님 앞에 물으며 기도하며 매 순간 주님 앞에 미루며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주님 오늘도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